연초 재계의 인물을 꼽자면 단언코 정몽규 HDC그룹 회장이 주인공이라 할 수 있습니다. 몇 년 전에는 본업인 건설업 때문에 시끄럽더니 지금은 축구가 난리인데요. 대한축구협회장으로서 불통의 이미지가 쌓이면서 팬들로부터 연일 나가라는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정몽규 아웃 그 자체로 밈이 돼버린 상황에서 정 회장은 4연임에 도전할까요? 본업인 그룹도 제대로 못 챙기고 있는데 축협회장까지 하는 게 맞을까요? 스튜디오 퍼즐이 들여다봤습니다. 벤투호의 카타르 월드컵 16강 진출의 여운이 가시기도 전에 클린스만호는 아시안컵에서 죽을 썼습니다. 아시아의 종이 호랑이라고 하기에도 초라할 정도로 실력도 없었고 선수들 간 불화가 만천하에 드러날 정도로 내부 분위기는 말 그대로 개판이었죠. 팬들은 사태의 책임은 축협에, 그리고 그 수장을 맡고 있는 정몽규 회장을 지목하고 있습니다. 감독 선임 때부터 아시안컵 졸전, 손흥민과 이강인의 불화, 임시감독 선임 등 일련의 모든 문제에서 축협은 선택적 홍보를 했기 때문이죠. 선수들에게 탓을 돌리고 수장은 숨어버리는 도대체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4연임에 도전한다는 정몽규 회장 역시 자신이 뽐낼 수 있는 자리에만 선택적으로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난 태국전에선 팬들의 보이콧 논란도 있었고 또 정몽규 아웃이라는 피켓 시위도 등장했죠. 그 와중에 정몽규 나가라고 쓰인 깃발을 빼앗고 그 과정에서 몸싸움이 일어나자 축협은 아르바이트생의 돌발 행동이라는 말도 안 되는 해명을 하게 됐죠. 옆나라 일본은 2002년 한일 월드컵에서 국가대표팀 주장이었던 47세의 미야모토 츠네야스가 새로운 일본 축구협회장으로 선임되면서 변화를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월드컵 예선전을 펼쳤던 태국의 축구협회장도 화제였죠. 누알판 람산 태국 축구협회장은 여성 최초로 회장이 됐고 끊임없이 팬들과 소통을 하면서 불통 정몽규 회장과 크게 대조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욕을 먹는데도 정몽규 회장은 왜 축구협회장 4연임에 도전하려고 하는 걸까요? 올해 축구협회 예산은 1876억 원으로 축구를 제외한 대한체육회 모든 가맹단체 예산을 합친 것보다 많다고 합니다. 이렇다 보니 축협회장은 K축구 대통령이라고 불리면서 막강한 권한을 쥐게 되는 겁니다. 특히나 현대가가 이 자리를 차지하면서 협회라는 공조직이 사조직화되고 이전보다 더 권위주의에 물들게 됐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정몽준 전 회장도 17년의 장기 독재를 했고 정몽규 회장까지 사선을 하게 되면 현대가의 축구협회 장악은 30년이 넘어가게 됩니다. 그렇다 보니 정몽규 회장이 본업이라도 잘 챙겨야 하는 것 아니냐는 얘기가 나오는 겁니다. 2021년 광주 화정 아이파크 붕괴사고 다들 기억하시죠? 또 아시아나항공 이슈도 몇 년째 질질 끌고 있죠. 아시아나항공 인수 무산 이후 계약금 소송 이슈가 아직까지 진행 중입니다. 거기에 면세점 사업 등 신사업이라고 야심차게 진출했던 사업들에서도 재미를 못 보고 있죠. 인터넷상에선 정주영 명예회장의 최대 업적은 현대자동차를 자신의 아들에게 넘긴 것이라는 말이 떠돌고 있을 정도입니다. 건설, 유통, 레저에 이어 항공업까지 진출하게 되면 명실상부 종합그룹이 되고 현대자동차를 빼앗긴 비운의 황태자라는 타이틀도 어느 정도 지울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이 컸지만 글쎄요, 그 꿈은 이루어지지 못했죠.
결국 이런 부정적인 이미지로 관찰되는 건 정 회장이 책임지려는 자세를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축협의 일이든 그룹의 일이든 경영상 발생하는 문제의 최종 책임자는 정몽규 회장임에는 틀림없으니까요. 부디 축구는 축구 그 자체로 볼 수 있는 날이 오길 기다리며 지금까지 스튜디오 퍼즐이었습니다.